그러면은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계신 분들이 우리 지엠비의 학부모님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지엠비의 이제 이력을 잠시 설명시켜드리면은, 제가 지엠비의 창업자인데, 어, 저는 팔십구 년도에 삼성에 들어가서 구십구 년도까지 십 년 동안 삼성에서 근무를 하면서 구십구 년도에 삼성의 사내 벤처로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의 아이템은 제가 구십육 년도에 삼성에서 과장 시절 때 멕시코의 국립대학을 다니게 되는데 회사에서 보내줘서 거기에서 이제 구십육 년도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터넷이 발현된 시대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이 발현되면서 인터넷이 two-way communication이기 때문에, 자, 이제 교육의 목적이 플라톤이 단순히 지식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이 지혜에 배고파도록 만드는 토론식 수업이 돼야 되니까 인터넷이 발현되면은 나는 education 사업을 해야 되겠다 해서 구십구 년도에 사업을 제안하는데 그때의 투자금으로 백억을 투자받습니다. 그러면 그 백억이 오늘날의 천오백억 정도 되는 큰 금액인데, 삼성의 사내 벤처를 통해서 백억을 투자받아서 성공한 회사가 딱 두 군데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창업했던 지앤비 교육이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매일 쓰고 있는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삼성의 사내 벤처를 통해서 저하고 같은 시기에 백억을 투자받아서 오늘날의 네이버가 되었습니다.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아마 독서를 통해서 글쓰기가 안 되었으면은, 스피치가 안 되었으면은 삼성에 들어갈 수도 없고 들어가서도 그만한 성과를 낼 수도 없었고 이 자리에 서 있지도 못할 겁니다. 어머님들. 자, 보세요, 어머님들. 구십구 년도에 백억이라는 거금을 투자받았을 때 저는 열두 장의 파워포인트가 있었다 말이에요. 그 열두 장의 파워포인트가 글쓰기가 안 되면 되겠습니까? 내가 사업을 하고 싶은데 그 얼마나 많은 양들을 요약해서 열두 장의 파워포인트로 담았어. 그것이 스피치가 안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던 거예요. 삼성에 들어간다 해도 보고서를 못 적으면 일단은 잘 나갈 수가 없죠. 보고서가 뭐예요? 보고서가 글쓰기다 말이에요. 보고서를 어떻게 합니까? 발표를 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독서를 통해서 내가 논리적이고 추론적으로 생각하고 글을 적고 스피치가 안 되는 사람들은 지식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지엔비를 구십구 년도에 창업해가지고 지금까지 지엔비에서 배출되어 있는 학생 수가 삼백만 명이나 됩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얼마 전에 북한 가가지고 다리 부러질 뻔했다고 이야기했던 손흥민이가 지엔비에 이 년 반을 다녔단 말입니다. 예? 손흥민이가 저기 강원도의 춘천에서 다녔는데 자기가 어, 지엔비에 다니면서 말하기가 잘 돼가지고 중, 어, 유럽에 축구를 하는데 전혀 주눅이 들지 않는데, 여러분들 손흥민이 인터뷰하는 거 보시면은 굉장히 유창합니다. 자, 제가 교육 사업을 하는데 삼백만 명이라는 애들이 지엔비를 통해서 학습을 했는데, 여러분들, 저는 교육 사업가이자 교육가이긴 한데 경영자죠. 경영자는 단순하게 돈을 버는 자리가 아닙니다. 경영자는 사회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서 사회를 풍요롭게 만드는 것들이 주가 돼야 돼요. 그렇게 되면 나는 부차적으로 풍요해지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이 대한민국의 교육을 이십 년 동안 보니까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중고등학교에 수학을 하는 애들이 오십 퍼센트가 수포자입니다. 이게 어떤 교육이냐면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만들어낸 게 패럴렉스의 생각열기 학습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 교육이 어떻게 선진국에서 급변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어머님들 한번 보세요. 이게 뭔가 하면은 미국의 미네르바 스쿨이라고 하는 대학교인데 혹시 들어보신 분 있나요? 손 들어, 들어보신 분. 미네르바 스쿨. 두 번째 이 대학은 미국의 시카고 University입니다. 이 대학은 세인트 존스 대학교예요. 여러분들이 미국의 대학 하면은 하버드, 스탠포드, 유씨 버클리 알고 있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똑똑하고 촉이 있는 애들이 가고 싶은 대학이 미네르바 스쿨이다. 그럼 이 미네르바 스쿨은 어떤 대학인가 하면은 캠퍼스가 없어요. 어떻게 수업하느냐? 모든 것들을 온라인으로 수업한다. 그런데 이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는데 교수님이 이 온라인에 두 분이 들어오시는데 십 분이 되면은 마이크가 끊어져요. 무슨 말이에요? 교육은 가르치는 것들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스스로 깨우치는 것들이다. 그리고 이 미네르바 스쿨은 방학 때만 되면은 전 세계의 칠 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구글이나 한국에 오면 네이버나 이런 데서 프로젝트씩, 어, 일도 하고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졸업한답니다.
두 번째 시카고 University는 굉장히 들어가기 어려운데 이 시카고 University를 만들었던 그 사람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석유 재벌 록펠러입니다. 그러니까 석유를 만들어 가지고 돈을 떼돈을 벌었는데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 가지고 시카고 University를 만들었는데 이 학교가 삼류 학교예요. 그래서 이 학교를 하버드같이 일류 학교를 만들고 싶어서 천구백삼십 년도에 허킨슨이라는 총장을 모시고 오는데 이 허킨슨이라는 총장이 존 스튜어트 밀이라고 하는 서양의 천재 학습을 했던 사람의 학습 방법을 아주 신봉하는 인문주의 광인데 이분이 천구백삼십 년도에 세인트 존스 대학교에 와서 만들어낸 프로그램이 시카고 플랜이라고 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앞으로 시카고 University에 졸업, 아, 들어와서 졸업을 하려고 하면은 인문고전은 백 권을 달달달 읽고 외워서 글쓰기하고 발표하고 토론하지 못하면은 졸업을 시키지 않겠다. 핵심이 이거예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이 시카고 University가 어떻게 바뀌는가 하면은 그 이후에 노벨상이 시카고 University에서 무려 구십이 명이나 배출됩니다. 대단한 성과죠. 대한민국에서 노벨 평화상을 제외하고 과학이나 나머지 문학이나 가지고 노벨상 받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한 대학교에서 구십이 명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있는 이 세인트 존스 대학교도 굉장히 들어가기 어려운데 이 대학은 입학을 하면은 전공이 없습니다. 제 전공은 경영학인데 경영학, 법학, 윤리학, 심리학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러면 이 대학은 입학을 하면은 집으로 뭐가 오는가 하면은 사 년 동안에 읽어야 되는 백 권의 인문고전 리스트가 옵니다. 일 학년 때 여덟 권의 플라톤의 저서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 학교는 수업 시간 들어갈 때 삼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 되는 인문고전을 스스로 읽고 서브노트를 해요. 서브노트를 하고 그 서브노트를 가지고 토론하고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이 대학은 시험을 쳐서 학생들을 퇴학시키는 경우는 없어요. 그런데 어떤 애들이 퇴학을 당하는가 하면은 수업 시간에 말을 하지 않는 애들이 퇴학을 당한다 이거야. 무슨 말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계 대학을 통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교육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시간의 문제지 이렇게 갑니다. 교육이 이렇게 가지 않더라도 우리 애들은 이렇게 공부를 시켜야 사회에 나가서 지성인이 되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자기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교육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우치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어머님들, 십팔 세기의 프랑스의 사상가인 루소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루소라는 사람이 에밀이라고 하는 책을 적었는데 이 에밀이 교육학의 명저예요. 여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와 선생님의 역할은 분모여야지 분자이면 안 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분자입니다. 그러니까 분자는 분모에 의해서 결정되죠. 크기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는 태어날 때 십이라고 하는 잠재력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애틋하잖아요. 뭔가 잘해주고 싶어요. 이 애를 데리고 계속해서 주입식으로 뭔가 막 집어해줬어요. 여기 끌고 다니고 저기 끌고 다니고 이거 가지고 저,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자녀들을 위해서 십이라고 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러면 그 자녀의 능력이 얼마나 됩니까? 십분의 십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결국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교육적인 관심을 가지고 해준다고 한 게 결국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머리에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것들이 대한민국의 교육이단 말이에요. 학원 가서 학교 가서 하는 게 뭐예요? 강의 듣는 거예요. 스스로 생각하는 게 없어요. 학원 가서 수학 문제를 자기가 풉니까? 그냥 문제 풀어주는 것들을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지금과 같은 교육 현실에서는 내 머리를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운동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근육이 쪼그라드는 것처럼 머리에도 들어오는 건 있는데 생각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이 영혼이 늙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다 버리고 버리고 버려서 딱 한 가지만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은 생각열기 학습 방법을 익혀야 되는 거야. 그 생각열기 학습 방법을 익히려고 하면은 스스로 사유하고 질문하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유하고 질문하려고 하는, 하면은 체계적으로 지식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 체계적으로 지식을 받아들이는 것들은 방법적인 문제인데 그 방법이 패럴랙스 생각열기의 삼 대 천재 학습 방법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죠. 결국은 사유하고 질문해서 받아들인 지식을 관점을 달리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들이 공부의 목적인 거예요. 어머님들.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는 것들은, 지식인이라고 하는 것들은 내가 많이 외워서 앵무새처럼 뱉어내는 것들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지식인의 정의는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익숙한 이곳을 버리고 낯선 저곳으로 향하는 지적인 호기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 내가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내가 처해 있는 이, 이 익숙한 이곳이 뭔가 모르게 고정관념과 불편한 진실과 편견이 있다는 생각을 들겠죠. 그러니까 낯선 저곳으로 향하는데, 낯선 저곳은 내가 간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독서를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내가 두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고 호기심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성인은, 지성인은 익숙한 이곳을 버리고 낯선 저곳으로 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니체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인식, 그 몸의 바다로 나가서 인식의 지평선을 넓혀라. 그것이 너의 삶이고 지성인의 삶이고 우리들의 삶이다. 이렇게. 그것이 지식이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의 대한민국 교육은 달달달 외워서 집게에서 대학 가면 끝나는 거죠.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 못 갑니다. 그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캐치해야 될 게 뭔가 하면은 학습의 근간은 인문고전입니다. 단순하게 독서 중에서도 인문고전인데 왜 인문고전인가 하면 어머님들, 인문고전은 우리가 문사철 그러잖아요. 문사철. 그죠? 문학이 뭐예요? 문학이 인간이 살아가면서 일어날 법한 모든 일들을 작가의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만들어낸 허구 작품이에요. 그러면 내가 기업을 하고 뭐 변호사가 되고 의사가 되는데 인간을 이해 못하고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문학을 모르고는 내가 다 경험을 할 수 없으니까 간접 경험을 해야 되는데 문학을 모르고는 내 상상력이 발동이 안 되는 거예요. 역사는 뭡니까? 인간이 살아온 족적 중에서 기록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을 역사가의 주관적인 관점을 가지고 만들어낸 사실서예요. 그죠? 그 역사가 진실이 아니고 진실일 수는 있지만 역사가의 주관적인 관점이 들어온 거예요. 그걸 그대로 내가 받아서 앵무새처럼 외우는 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와서 사회하고 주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어머님들. 어머님들 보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은 지금부터 다 버려야 됩니다. 지엠비의 본사가 어디 있는가 하면은 강남의 대치동에 있어요. 제가 밤 열 시에 퇴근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밤 열 시에 퇴근을 하려고 하면은 대치동에 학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엄마들 차가, 예? 쫙 진을 치고 있어요. 그거 지나다니려고 하면 한 사십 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밤 열 시 돼서 엄마들이 차를 가지고 가지고 애들을 어디로 보냅니까? 학원에서 빼서 또 다른 학원을 보낸단 말이죠. 그리고 방학 때만 되면은 지방에서 돈 좀 있는 엄마들이 애를 데리고 원정을 옵니다. 원룸을 얻고 대치동에서 제일 잘 나가는 수학학원, 논술학원, 영문학원을 찾아서 제일 잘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애를 맡기고 드디어 안도를 한다 이 말이에요. 죄송하지만 제일 잘 가르치는 학원, 제일 잘 가르치는 선생님은 제일 최악의 학원이다. 무슨 말 알겠습니까? 왜? 너무 잘 가르치기 때문에 내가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생각할 이유도 없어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물리학 강사 중에서 최악의 강사는, 최악의 강사는 누굴 것 같아요? 아인슈타인한테 배우는 것들이 최악의 강사다 이 말이에요. 너무 많이 알고 있는 사람한테 가르치는 것들이 그 착각이다 이 말이에요. 공부는 스스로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공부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지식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그대로 적는 게 아니고 사유하고 질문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게 세 가지를 정확하게 인정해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학습 방법을 해야 우리 애들이 미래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어머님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왜 인문고전인가 하면은 어머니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망치죠. 망치가 왜 들어왔습니까? 이 망치는 그냥 망치가 아니고 니체의 망치다 이 말이에요. 니체의 망치. 니체는 어떤 철학자인가 하면은 전복의 철학자입니다. 그러니까 니체가 판단했을 때 니체가 살았던 그 근대 유럽 시대 십팔 세기, 십구 세기 보니까 인간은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성적인 사고를 하지 않고 모든 일들이 벌어지면 누구를 찾아요? 신을 찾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니체가 한마디를 던집니다. 신은 죽었다. 여기서 말하는 신이 뭔가 하면은 나를 둘러싸고 있는 고정관념과 불편한 진실과 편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들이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책을 읽으면서 니체의 망치를 들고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모두한 불편한 진실과 편견을 깨부수려고 하는 그러한 도전정신, 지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니체 철학을 읽고 이런 것들이 논술에 나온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니체의 책 중에서 제일 유명한 책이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이런 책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핵심은 인간은 살아가면서 마치 낙타가 사막을 덧없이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니체가 봤을 때 인간의 삶이 무거운 짐을 지고 낙타가 사막을 덧없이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왜? 남의 시선에 갇혔어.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래서 니체는 you should, 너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you, you should라는 것들을 벗어나서 사자가 넓은 들판을 뛰어다니는 I will, 자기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라. 그렇게 살아서 I am, 내 자신을 찾아라라고 이야기하는 게 짜라투스트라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철학의 핵심입니다. You should, 너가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는 중압감에서 벗어나서 I will, 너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I am, 너 자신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공부하는 목적이 지성이니. 두 번째는 어머님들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는데 아니마 한번 읽어보세요. 아니마. 이거는 라틴어인데 어머님들, 라틴어는 이런 경상도 사람들이 잘합니다. 된 발음으로 그냥 세게 때리면 돼요. 크게 한번 해보세요. Anima, sana, in, corpore, sano. 자, 이 말은 여러분들이 언제 쓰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막 운동을 하기 싫어가지고 게으를 때, 야, 운동 좀 해 할 때 anima sana in corpore sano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 말의 앞글자를 따서 만드는 브랜드가 이 아식스죠. 아시죠? 그죠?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sound body sound soul 이래요. 이것은 그리스 철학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머님들, 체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공부 못하면 뭐 운동 잘한다는데 그게 아니에요. Sound body sound soul. 건전한 정신은 건전한 육체로부터 온다. 이것들이 그리스 정신의 핵심이죠. 그래서 이 anima sana in corpore sano라고 하는 철학적인 사상을 그대로 도입해서 교과목을 만드는 게 미국의 유명한 사립대학교의, 사립고등학교의 보딩 스쿨이에요. 미국의 대학들, 고등학교들이 전부 다 뭐예요? 체육을 중시하죠. 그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올림픽은 어디서 발전됐습니까? 그리스에서 발전, 고대 그리스에서, 그죠? 왜 올림픽이 고대 그리스에서 발전했는가 하면은 그리스는 뭐예요? 철학의 본고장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철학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하면은 건전한 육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체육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체육은 또 협동을, 협동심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미국의 보딩 스쿨에서 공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 운동도 선수처럼 잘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고등학교 때 체육 시간에 여러분 뭐 했습니까? 시험 공부했죠. 저도 그랬단 말이에요. 안 됐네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엄마 내가 왜 운동을 해야 되는, 야 임마 anima sana in corpore sano 이렇게 해줘. 자, 오늘 시간이 없어서 빨리 넘어가는데, 이 이천오백 년 전에 소위 말해서 철학적인 사상들이 우리 시대에 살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오백 년 전에 철학책을, 인문학 고전책들을 계속해서 읽어내는 거다 말이죠. 어머님들.